어머니 혹시 요즘 힘든 일 있으세요? 며느리의 이 한마디가 정분의 평온한 일상을 무너뜨렸습니다.
How important this is. I know, I'm trying to get it.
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며 조용히 살아온 정분. 그녀가 가장 믿었던 사람은 바로 며느리 수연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가게 문 곧 닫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머니 건강이 안 좋으시다며 자신에 대한 소문이 동네 전체에 퍼져 있었습니다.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고 거래처에서는 걱정 어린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. 정부는 멀쩡했습니다. 아프지도 않았습니다. 그렇다면 대체 누가 왜 이런 소문을 퍼뜨린 걸까요? 그리고 우연히 발견한 봉투 하나. 그 안에 담긴 서류와 수첩을 본 순간 정부는 믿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. 가장 가까운 사람의 가장 큰 배신. 과연 정부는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? 충격적인 반전의 결말 놓치면 후회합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고 확인하세요.